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신과 나눈 이야기 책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으셔서 어, 이 책을 이제 조금씩 하겠지만 좀 첫 날이니까 쉽, 쉽게 다가오는 부분들부터 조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신과 나눈 이야기 줄여서 신나이라고 할게요. 네, 신나이 일 권, 일, 이, 삼 권이 있고요. 그 중에 일 권에서 음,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부분, 쉬운 부분들만 우선 어, 요약해서 읽어드릴게요. 네, 자, 지금 너희 문화에서는 소위 성공이란 걸 주위, 어, 주로 자신이 얼마나 많이 가졌는가로, 얼마나 많은 명예와 돈과 권력과 소유물들을 모았는가로 재지만, 새로운 문화에서는 남들에게 얼마나 많이 모으게 했는가로 성공이 재어질 것이다. 음, 그 새로운 문화라는 거는 그 진화가 더 된 어떤 그런 사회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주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우리 지구 말고 다른 그 거대한 그 광대한 우주 안에는 다른 또 생명체가 있고 더 진화된 생명체가 있다고 지금 이 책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렇게 진화된 사회에서는 우리의 소유물보다는 우리가 남들에게 얼마나 그 이타적인 행동을 해서 성공과 그런 사랑을 나누어 주었는지, 도움을 주었는지로 그것을 성공을 측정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또 다른 부분 제가 또 소개해드릴 부분은 나는 아무것도 가질 필요가 없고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으며 아무것도 될 필요가 없다. 지금 이 순간 내가 되고 있는 것을 빼고는. 어, 아, 근데 정말 저는 이, 이 짧은 구절 안에서 너무 큰 그, 크게 막 뭐라고 해야 되죠? 너무 크게 와닿았어요. 이제 여러분 만약에 제 영상이나 다른 관련된 영상들을 많이 보신 분들은, 마음공부 많이 하신 분들은 마찬가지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것도 가질 필요가 없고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고 아무것도 될 필요가 없대요. 음. 자, 이것은 이제 제가 앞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그, 우리가 이제 우리 모두는 하나라고 하잖아요. 우리 모두는 다 연결되어 있고, 결국은 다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고, 이제 사실은 충분하게, 충분하게 무한한, 무한한 자원, 무한한 사랑, 무한한 풍요로움이 있지만, 우리가 이제 어떤 그런 큰 착각들로 인해서 우리가 한계 짓고, 그런 한계 지음으로 인해서 그 무의식적으로 우리가 우리의 그런 현실을 만들어버리는 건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것은 다 환상일 뿐이며 그게 우리가 무한한 그 사랑과 무한한 풍요로움 속에 있으며, 어, 우리 모두가 하나라는 걸 깨닫고 나면 사실은 아무것도 할 필요도 가질 필요도 될 필요도 없이 지금 이 순간에만 집중하면 된다. 즉 매번 말씀드렸던 현존이네요. 현존. 그죠? 현존. 지금 이 순간만 살면 진정한 행복과 모든 것이 노력하지 않아도 그저 술술 내맡기는 대로 모든 것이 다 뜻대로 된다는 그런 뜻이죠. 음, 자, 사실 좀, 어, 처음 접하시는 분이나 마음공부 아직 안 하셨는데 이렇게 영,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대도 안 하는 <laughs> 무슨, 네, 개뿔 뜯어먹는 <laughs> 그죠? 뭐 헛소리, 헛소리 하시겠지만, 어, 그런 분들은 이 영상 듣지 마시고 좀 쉬운 것부터 제가 알려드리자면 와칭, 와칭에 대한 책 제목이 와칭이에요. 와칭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더 파워 아니면 그 디팩 초프라님의 책이라든지 그런 책부터 조금 제 책 영상들부터 먼저 보시고 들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또 하나 읽어드릴 내용은요. 자, 사실 좀 다 표현들이 어려워서 좀 고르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그죠? 네. 자, 다른 사람들에게 나는을 진술하라. 나는, 나는은, 나는, I am이죠. 나는, 이것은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창조력을 갖는 진술이다. 나는이란 말 다음에 네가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 말 다음에 내가 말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 나는은 그 체험들의 시동을 걸고 그 체험들을 불러내며 그 체험들을 내게 가, 가져다 준다. 자, 우주가 아는 작동법은 이것 외에는 다른 방법은 없다. 우주가 아는 치열 방도로는 이것 외에는 다른 방법은 없다. 우주는 호리병 속에 든 요정처럼 나는에 응답한다. 나는 뭐뭐다. 나는 뭐뭐다. 우리 그 확언들 있죠. 확언들, 잠재의식을 바꾸는 확언들. 나는 뭐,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좋아집니다. 나는 사랑과 그 행복으로 가득 차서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과 행복을 전합니다. 나는 건강하고 건강한 내 몸에 감사합니다. 등등등 우리가 주로 긍정확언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확언들을 함으로써 명상 못지않은 그런 무의식을 변화하는, 정화하는 그런 효과를 보고 있죠. 그렇게 그런 학원들에 대해서 지금 이 신나이 책에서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좀 짤막짤막하게 하는 게 처음엔 좋을 것 같아요. 자, 음, 어떤 게 좋을까요? 홀로 조용히 앉아서 내 존재의 가장 깊은 곳을 마지막으로 걸어본 적은 또 언제였는가? 그리고 내가 내 영혼에게 안녕하고 마지막으로 인사해본 건 언제였는가? 음, 어떤 의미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우리가 고요해져야 하고 고요함 속에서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또 영감이라고 하죠. 그 영감을 떠올리기가 쉽고 참 자아와 연결되고 우리의 신성과 연결이 되는데 이 물질 세계를 살면서 과연 내가 고요한 마음을 가지고 내 마음에 귀를 기울여 본 적이 언제였는가? 얼마나 자주 그렇게 하는가? 명상을 하는가? 고요함을 가지는가? 아니면 항상 생각으로 내 마음이 시끄럽고 닫혀져 있는 건 아닌가 하는 내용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좀 집중해 주세요. 여기서부터 비슷한 에너지는 비슷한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끌어당김의 법칙 나왔습니다. 신나이에서 나오네요. 그죠? 그렇게 해서 비슷한 종류의 에너지를 덩어리들을 이룬다. 충분히 비슷한 덩어리들이 교차하여 서로 부딪힐 때 그들은 서로 달라붙는다. 이제 비슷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일하면 어떻게 마음에 드는 현실을 창조할 수 있는지 더 잘 이해가 되었을 것이다. 그렇게 이제 긍정을 보내면 긍정이 오고 부정을 보내면 부정이 오고 사랑을 보내면 또 더 큰 사랑이 오고 그런 그 유인력의 법칙을 이야기하는 부분이 이 책에도 나오네요. 너희가 가장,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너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너희를 가장 크게 괴롭힐 것이다. 두려움은 자석처럼 그것을 너희에게 끌어다 줄 것이다. 너희가 창조해낸 모든 종교의 교리와 전통에서 나온 너희의 성스러운 경전들에는 하나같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누구에게나 명백한 충고가 담겨져 있다. 너는 이것이 우연이라고 생각하는가?
이 책은 특정 종교에 관련된 책이 아니거든요. 그 저희가 마음 공부하는 것처럼 모든 종교를 아우르는 그 진리를 이야기하는 책인데 신의 말씀을 이 닐 도널드 왈시라는 분을 통해서 써진 책이라고 해요. 근데 모든 종교의 교리와 전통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게 우연이라고 생각하는가? 라고 묻고 있어요. 법칙들은 지극히 간단하다. 일 번. 생각에는 창조하는 힘이 있다. 이 번. 두려움은 에너지처럼 끌어당긴다. 삼 번. 존재하는 것은 오직 사랑뿐이다. 아, 네, 정말 저는 정말 이 책 뭐 정말 수십 번 읽고 있지만 매번 볼 때마다 막 너무 너무 소름 돋는 것 같아요. 어제 제가 남편과 인터스텔라 아시죠? 그 영화를 한 번 더 보고 잤어요. 근데 음, 확실히 마음 공부를 하고 나서 보니까 이 영화에 대한 이해도가 틀리고 이 감독이 얼마나 많이 깨달은 분인가, 아니면 이 영화를 바탕으로 한 그 아인슈타인이나 그 되게 유명한 과학자, 어, 그분의 어, 저 이름이 지금 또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 영화를 만들게 된, 그죠? 그 바탕에는 결론적으로 방금 삼 번 제가 읽어드렸던 거, 존재하는 것은 오직 사랑뿐이다. 그게 이 영화의 주제였어요. 사랑으로 인해서 그 뭐 우주가 뭐 웜홀을 통해서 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뭐 어떻게 되고 그런 걸 다 떠나서 결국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정답은. 네, 그 영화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시길 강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읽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은 궁극의 실체이다. 그것만이 유일하고 그것만이 전부이다. 사랑의 감정은 너희가 신을 체험하는 것이다. 지고한 진리 중에 지금 존재하고 일찍이 존재했으며 앞으로도 영원히 존재할 것은 사랑뿐이다. 너희가 절대계로 들어갈 때, 이, 지금 이 우리가 사는 이 물질계 말고요. 절대계로 들어갈 때 너희는 사랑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음, 그래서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선각자들은 이 절대계로 가는 것을 알기 때문이라고 하죠. 두려움은 사랑의 다른 한 끝이다. 그것은 가장 기본이 되는 극이다. 그래서 결코 두려워하지 말고 모든 그 양극, 양 두 가지 바탕은 사랑 아니면 두려움인데 사랑에서 나오는 감정들은 모두 모두 긍정적인 것을 끌어당기고 두려움에서 나오는 것들 있죠. 시기, 질투, 분노, 화, 절망, 걱정, 모든 두려움을 바탕으로 한 감정들은 결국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좀 그나마 쉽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읽어드렸고요. 신나이는 계속해서 자주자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 뭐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이나 뭐 네이버 카페 통해서, 네이버 블로그 통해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